지난주에 추미애 법무장관이 갑작스레 윤석열 총장의 직무배제와 징계 착수 기자 발표를 한 다음에 대한민국 전국은 온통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래서 예고된 대로 이번 주에 11월 30일 월요일 날 윤석열 총장이 신청한 행정법원에 신청한 직무정지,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법원의 신문이 있고, 12월 1일은 법무부 감찰위원회 회의가 있고, 원래 12월 2일 오늘은 추미애가 지명해 놓은 날짜로서 법무부 징계위원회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11월 30일 월요일, 12월 1일 화요일, 12월 2일 수요일, 이 월화수가 운명의 한 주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운명의 한 주가 애초 예상했던 대로 추미애 장관의 막무가내식, 막가파식 이 망나니춤이 이기나 싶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막상 까보니까 추미애 장관이 오히려 되치기 당해가지고 지금 사면초가에 몰려서 궁지에 빠진 느낌입니다. 지금 추미애 장관의 완전한 몰락의 조짐이 보이고 있고, 더불어서 추미애 장관 뒤에서 배후 조종을 한 것으로 보이는 문재인 대통령도 더불어서 추미애와 문재인이 동반 몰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운명의 한 주가 진행되면서 극적인 대반전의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추문 몰락의 길을 우리가 설명하면서 제가 사자성어로 풀어보는 추미애와 문재인의 몰락의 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자성어는 추풍 본색입니다. 추미애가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다는 것이지요. 그동안 추미애 법무장관은 윤석열을 찍어내려고 수사지휘권, 인사권, 감찰권 등등을 발동하고 남용해서 윤석열 총장을 조져서 윤석열 총장 스스로 창피하고 모욕감을 느낀 나머지 스스로 자진사퇴하려고 유도를 했습니다만 윤 총장이 절대 자진사퇴하지 않고 끝까지 자리를 버티면서 저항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윤석열 총장을 몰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추 장관이 드디어 본색을 드러낸 겁니다. 그게 바로 제가 볼 땐 추풍 본색입니다. 영웅 본색 아시죠? 추미애가 드디어 자기의 본색을 드러낸 겁니다. 그 본색이 뭐냐면 가당치도 않고 얼토당토 않은 방식과 절차를 어겨가면서까지 감찰을 강행을 하고 자기 말만 듣는 신복인 법무부의 감찰 담당관 박은정이만 시켜가지고 현직 검찰총장에 대한 감찰을 정말 법규와 절차와 훈련을 어겨가면서까지 윤석열 총장을 감찰했다고 하고, 그 감찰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장관이 다짜고짜 언론 앞에 브리핑을 해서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를 배제하고 징계를 착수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린 겁니다. 추풍 본색이죠. 그리고 나중에 지금 사후에 드러나는 걸 보면 감찰관실에서 본래 유역 감찰관한테는 패싱까지 하면서 박은정 감찰 담당관이 오히려 고개를 깎아주고 유역 감찰 담당관한테, 감찰관한테 대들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뭐 사실은 이게 보고를 해야 될 의무를 가진 자가 보고도 하지 않은 채로 장관이 자기만 알고 있었다고 하면서 결재 라인을 패싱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검의 감찰부장인 한동수는, 조국이 법무장관 할 때 추천해서 임명한 사람인데, 대검의 감찰부장 한동수도 마찬가지로 총장의 유고 상태에서 총장 대행인 조남관 차장한테 결재를 받지 않고 수사정보정책관실을 압수수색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것도 완전히 검찰청법 위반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정말 추미애가 본래 윤석열한테 징계 착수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뭡니까? 직무 의무를 위반했다고 징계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뒤집어 보면 추미애가 직무 의무를 완전히 위반하면서 감찰을 강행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추풍 본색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추미애가 그렇게 자기 성질 못 이겨서 본색을 드러내지 않고 오히려 기다렸더라면 윤석열 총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자기 성질을 자기가 못 이기고 결국 기다리지 못하고 홧김에 추풍 본색을 드러내면서 제가 볼 때 추미애 장관은 제2단계 두 번째 사자성어 추풍 낙엽의 꼴을 당하게 됩니다. 추풍 본색을 드러내자 이제는 추미애 장관은 추풍 낙엽처럼 단숨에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처럼 쫓겨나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과도하고 무리한 조치를 하다 보니까 검찰들이 그동안에는 숨죽여 보다가 아유 검찰개혁 그래 뭐 검찰개혁 해야지 이런 식의 큰 의미에서 검찰개혁은 공감했던 많은 검사들이 이번에 추 장관의 추풍 본색을 보면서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참을 수가 없다. 이게 검찰개혁이냐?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니까 오히려 검찰총장을 겁박해서 찍어내는 거 아니냐? 절차와 규정과 법률을 위반해서까지 윤석열을 쫓아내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이제 분노가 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평검사들이 전국 모든 검찰청 지청에서 평검사들이 성명을 냈고요. 부장검사, 그다음에 부장검사, 그다음에 모든 검사장, 그다음에 추미애의 심복이라고 불리는 한 줌도 안 되는 무리들만 뺀 나머지 고검장들이 전부 다 추미애에 반발하는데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추미애 직계라고 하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 소속 검사들도 이성윤 중앙지검장을 성토하면서 성명을 냈고요. 그 다음에 추미애 직속이라고 되어 있는 법무부에 파견된 검사들도 심재철 국장을 항의하면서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추미애와 그 다음에 추미애 말만 따르는 정말 출세주의자이자 권력의 단면만 쫓아가는, 권력에만 추종하는 이 권력지향적인 검찰 신복들, 제가 볼 때는 한 줌도 안 되는 무리들인데 이름 한번 불러볼까요? 이성윤 중앙지검장, 심재철 검찰국장, 박은정 감찰 담당관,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 김관진 동부지검장, 신성식 대검 반부패부장, 이런 등등의 정말 한 줌도 안 되는 무리들만 남겨놓고는 모든 검사들, 모든 검찰들이 다 추미애 반기를 든 것입니다. 검찰만 든 게 아닌 거예요. 결국은 추풍 본색 이후에 추풍 낙엽처럼 떨어지는 추미애 꼴이라는 것은 검찰만이 되는 게 아닙니다. 법원도 결국은 윤석열의 손을 들어준 것이죠. 운명의 12월 1일 날 이 행정법원에 가서 윤석열 총장 측과 추미애 장관 측이 이 직무정지 효력을 놓고 가처분 신청 인용이냐 기각이냐 논쟁을 벌였습니다만 그 판사를 맡았던 조미연 행정법원 부장판사, 인권법 연구소 소속입니다. 진영 논리로 보면 사실은 문재인 편이고 추미애 편입니다. 그러나 그 인권법 연구소 소속인 조미연 부장판사마저도 법률과 양심에 따라 이거 따져보니까 도저히 추미애 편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윤석열 편을 들어주고 추미애의 직무배제가 부당했다. 그래서 그 효력을 즉각 중지하라고 명령을 내린 겁니다. 믿었던 인권법 연구소 소속 조미연 부장판사마저도 윤석열 편을 들어준 것이죠. 이게 바로 법률과 양심에 따른 사법부의 용기 있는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